시카고 팡세입니다. 성경에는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Forget the former thing, but not dwell the past. 과거로 돌아가지 말라 그 말이죠. 그 왜 그랬을까? 왜냐하면 앞으로 더 큰 은혜와 그 큰 사건이 주실 텐데 그것과 비교할 수 없단 말이죠. 옛날 거. 그래서 그 옛날 거 잊어버리라. 더 큰 일이 일어날 수 있다. 그런데 사실은 성경에 보면은 forget it, former thing, 옛날 일을 잊어버리라 하는 것보다는 기억하라. 옛날 일을 잊지 말라. 기억하라 하는 말씀이 더 자주 나옵니다. 즉 인간은 옛날 일을 잊어서는 아니 됩니다. 옛날에 받은 사랑을 잊으면 아니 됩니다. 옛날에 받았던 그런 그 은혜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경고합니다. 개구리가 올챙이 때를 기억 못한다는 것은 지금 기고만장한다는 것이다. 겸손하고 옛적 별 볼일 없던 생각을 하면서 지금의 내가 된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런 뜻이겠죠. 철학자 하이데거라는 사람은 인간은 던져진 존재, 어려운 말로 기투된 존재, 던져진 존재입니다. 사실은 원치 않았는데 내가 의식을 찾고 보니까 이 살벌한 인간 세상 속에 던져진 존재란 말이죠. 그래서 하염없는 존재요, 사실은 가장 외로운 존재입니다. 한국 역사 가운데, 비극적 가운데 내가 원치 않은데 이국 땅에 던져진 아, 이런 역사가 많이 있지요. 천구백육십 년대에 나온 작가 이청준 씨 광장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나온 오세영 씨의 작가 베니스의 개성상인 이런 <laughs> 책도 나왔습니다. 이청준 씨의 광장에는 이명준이라는 사람의 외로운 삶을 이야기했고, 베니스의 개성상인에는 안토니아 코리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타국에서 던져진 타국에서 외로운 실존한 한국의 비극을 말합니다. 이런 것은 잊어버리면 안 되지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포로 교환이 있었습니다. 남북한에. 그런데 사람들 가운데는, 포로 가운데는 북한도 남한도 안 가겠다, 아, 이런 사람도 있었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을 제삼 국으로 갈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광장의 주인공은 철학가를 공부한 이명준이라는 사람인데 아버지가 월북했는 남로당원이었습니다. 그래서 북한으로 갔다가 이 명준도 육이오 때 인민군으로 참여를 해서 포로가 됐습니다. 이제 북한으로 가는 것 같으면 아버지가 김일성은, 김일성으로부터 완전히 망했지 않습니까? 남로당이. 그러니까 북한으로 간다면 남로당의 자식이다 하고 고난받을 것이고, 남한에 만약에 나간다면, 남한에 있다면 빨갱이라고, 그래서 할 수 없이 제삼 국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때 제삼 국으로 원했던 사람이 한 팔십 명 정도 됐다 그럽니다. 처음에는 인도로 향했습니다. 팔십 명이 다 남진하해를 거쳐서 인도를 향하던 그 타고르호에 남진하해 지나가면서 거기서 몸을 던지는 그런 비극적인 참 사, 이야기입니다. 고독한 한 사람 이야기지요. 이때 이병준이라는 주인공은 바로 우리요 나라 말이죠. 이 사실을 잊을 수 없습니다. 실제로 육이오 포로교환 때는 제삼 국을 원했던 사람 중에는 사실은 인민군이 칠십삼 명이랍니다. 국군포로는 두 명밖에 없고 중공군도 열두 명이 있습니다. 인도를 향해서 갔는데 인도에 한국 사람들 여섯 명만 남고 나머지는 사실은 브라질에 사십팔 명이, 아르헨티나에 열한 명이 정착했다 그럽니다. 그 사람의 후손 혹은 그 사람의 일생이 그 위에 어떻게 되었을까? 그 고독했던 삶 알아보고 싶습니다. 그곳에 무엇을 하고 살았을까? 던져진 존재로 말이죠. 그들은 그곳에서 고향을 잊고 살았을까? 얼마나 외로웠을까? 이런 것은 잊지 말아야 되지요. 그 중에 인도에 도착한 인민군 중위 현동화 씨의 삶의 이력이 감동적이었습니다. 지금은 고인이 되었지만은 아주 열심을 다해 살아갔던 삶의 모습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또 하나, 임진왜란 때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육이오 때보다 훨씬 전의 이야기죠.
패티하는 왜군들은 조선 사람들 중에서 도공들, 도공들을 많이 전쟁 포로로 잡아갔으며 또 아이들도 많이 잡아갔습니다. 왜냐하면 잡아가서 일본에서는 노예로 팔렸고 그랬단 말이죠. 전혀 다른 문화권에 가서 언어도 상황도 다른 그곳에서 얼마나 많이 고독했을까? 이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때 일본에 간 이태리의 프란시스코 수저들이, 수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그 신부들이죠. 카톨릭을 포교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수사가 말이죠. 고향으로 돌아갈 때 조선인, 조선인 사람 다섯을 데리고 이태리로 갑니다. 가다가 인도에서 네 명을 자유인으로 풀어줍니다. 한 아이만 본국 이태리까지 갑니다. 이 수사의 고향이 프렌치입니다. 프렌치. 그게 정착합니다. 그게 천오백구십팔 년이랍니다. 그 정착한 아이 이름이 안토니오 꼬레아입니다. 신부는 이 안토니오 꼬레아에게 신학 공부도 시키게 하고 또 공부를 많이 시-, 시켜서 수사가 되게 합니다. 그런데 그가 있던 곳이 지금도 꼬리아라는 성을 가진 동네가 있다 그러지 않습니까? 틀림없이 이 안토니아 꼬리아의 후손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공교롭게도요, 벨기에 화가 루벤스, 우리 잘 아는 루벤스죠. 천육백십칠 년에 그린 그림이 한복 입은 남자입니다. 조금은 어설픈 한복을 입은 남자를 그렸는데 아마도 루벤스는 벨기에 화가지만은 당시에는 이태리에 유학한 상태에 있었으니까 그때 우연히 조선 사람을 만나고 그림을 그렸을 것이다. 그 이야기를 다룬 것이 베니스의 개성 상인입니다. 상상 소설이죠. 그러나 조선인의 기구한 운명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 민족적인 자각심입니다. 구약성경 팔 장에는 신명기 팔 장입니다. 거기는 기억 말라, 생각지도 말라 경고 대신에 기억하라. 그리고 그 기억하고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 표현을 사용합니다. 왜? 무엇을 기억해야 되고 무엇을 감사해야 되냐. 첫째로는 옛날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때 그때를 기억하라. 노예 생활했던 것을 기억하라. 그런데 여호와께서 그 노예에서 풀어 자유를 만들어줬다냐. 그거 기억하고 그건 잊으면 안 된다. 이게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다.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아니 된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그들은 끊임없이 광야에서 불평합니다. 고기가 옆에 있었고 잘 먹고 잘 살았는데 왜 이렇게 데리고 나왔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지요. 그러나 그때는 종의 신분입니다. 노예의 신분입니다. 지금은 자유인입니다. 비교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짐승보다 못하다 그럽니다. 아니, 개도 은혜를, 주인의 은혜를 많이 갚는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첫째로 내가 과거에 형편없은 삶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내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 은혜다. 그거 잊지 말라. 그리고는 뭐 해야 되느냐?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된단 말이죠. 두 번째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먼저 이것을 기억하라 그러는데 광야에 사십 년 동안 방황했습니다. 뱀이 있고 전갈이 있고 건조한 땅이 있고 목마르고 배고프고 그 활성이 없으니까 피곤하고 그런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되돌아보니까 하하, 한 번도 만나를, 만나를 거부하지 않냐고 계속 매일 그래서 먹을 수 있는 것. 그 광야에서 어려운 상황이 많이 있지만은 발 붙었지 않, 붙었지 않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그거 기억하면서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 그 말이죠. 이것을 기억하라. 우리 이민자들, 미국을 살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물론 과거에 굉장한 사람들이 있었죠. 미국 와서 쫄딱 망한 사람도 있겠지만 그러나 대부분 다 한국에서 살 때 빵 걱정, 쌀 걱정, 사는 걱정입니다. 그래서 미국 와서 고생을 했지만 다들 오늘까지 인도한 것을 생각하면 하나님의 은혜죠. 이것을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을 때에 인생은 풍성해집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려운 삶 불평 원망한다고 해서 더 잘 되질 수가 없습니다. 그 모든 고난과 아픔도 아하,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할 수 있다면은 이거야말로 복받는 사람이란 말이죠. 이거 잊지 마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데 사람은 잊어야 될 것은 잊지 않고 잊어버려야 될 것은 잊고 있는 이런 우리들의 연약함입니다. 바라는 것은 감사절이 이제 얼마 없는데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은혜를 뒤돌아보면서 이거 잊지 말자. 그리고 감사는 복된 삶 되십시다.